할렐루야. 고난주간 셋째 날 밤 기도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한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각 가정마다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 찬양하심으로 고난주간 셋째 날 밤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신약성경 사십육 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난 뒤에 향하신 곳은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한결같이 어, 변함이 없었던 것 중에 하나가 항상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습관이 되어서 항상 기도하셨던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름의 뜻 그대로 자신의 진액을 다 짜시면서 십자가의 죽음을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의 인성, 즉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삼십칠 절을 보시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했다고 말씀합니다. 삼십팔 절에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지금까지의 공생애 가운데서는 전혀 발견할 수 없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고민하고 슬퍼했다는, 또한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잠시 후로 다가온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이 십자가의 죽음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그리고 구원으로 향하는 그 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시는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괴로워하고 힘드신 것이 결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한 체포령이 내려진 예수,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번 유월절에 자신이 어린 양이 되셔서 대속의 죽음을 당해야 하는 것을 이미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공생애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동안의 자신의 사역을 뒤돌아볼 때에 그 모든 사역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메시아 되심을 그렇게 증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그 유대인들이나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이제 잠시 후면 자신이 붙잡히고 나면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떠나게 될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안타깝고 슬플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은 고통과 저주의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어찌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처럼 평상시와는 다르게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 제자들에게 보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는 당부의 말씀을 하시고 평상시와 동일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 이 기도를요 무려 세 번씩이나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간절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기도 중에서 만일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물러가게 해달라는 고백이 너무나도 마음에 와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이 잔은요, 잠시 뒤에 자신이 져야 하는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과 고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저주와 버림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잠시 욕을 얻어먹는 것만 하더라도 견디지 못합니다. 얼마나 싫어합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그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버리심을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는 방법 외에 인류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렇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바로 자신의 이러한 인간적인 의지를 접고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맡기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결코 십자가를 지기 싫어하시거나 또한 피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시고 맡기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한 사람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대속의 죽음이자 바로 온 인류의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값을 지불했다, 청산했다는 의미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인 바로 우리 인간의, 바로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이 고스란히 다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인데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죠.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구원이라고 하는 이 선물이 이처럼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독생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그 누구도 그 어떤 종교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엄청난 대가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주어진 구원이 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독생자의 피로 값주고 사신 저와 여러분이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성도답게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중요한 순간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제자들은요, 평소와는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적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깨어 있기라도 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에 있는 제자들, 영적인 통찰력이 없어서 상황 판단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제자들 향하여서 말씀하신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라는 이 말씀이요, 어쩌면 지금의 저와 여러분들 향하고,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닌지 현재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따라서 하루 종일 여기저기에서 사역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무척 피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지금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이 평소와는 다른 것을 보았다면 좀 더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할 때인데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는요, 이런 영적인 민감함이나 통찰력을 조금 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그 당시에 제자들의 영적인 현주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한 시간이 무려 삼 년입니다. 옛날 속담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한다는 말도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그것도 가까이에서 들은 지 삼 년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행하시는 기적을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때까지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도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제 곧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답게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의 모습을 통해서 역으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듯이 우리에게 기회로 주어진, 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 기울여 듣느냐, 그리고 마음에 새기느냐, 또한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처럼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느냐, 그래서 내 생각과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비로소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의 모습으로 성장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 이처럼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 마음을 정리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잡혀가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잡혀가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죽음을 피하지 않으시고 그 죽음이 곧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발적으로 당당하게 준비하시고 나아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부탁하시는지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들 앞에 놓인 환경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또 기도해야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관심이 다른 데 있고 또한 바쁜 일상의 삶 때문에 피곤하여서 곤히 잠을 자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쁘고 힘들더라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앞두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던 주님의 그 모습을 기억하시고 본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지금 이러한 위기의 때에 성도인 우리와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고난주간 이 밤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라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성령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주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순종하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말씀을 기억하여 순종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시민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도 주님 가신 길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그 고난의 길, 저주의 길이었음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끝까지 성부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구하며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축복이 얼마나 값비싼 희생을 치르고 주어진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처럼 본을 보여주신 그 모습처럼 지금은 깨어 있어야 할 때인 줄 알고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시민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주의 피값으로 사신 여수 시민교회 위에 지금부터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잠시 광고하겠습니다. 매일 밤 고난주간 기도에 참여하시고 또한 함께 기도하시는 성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각 가정별로 기도하실 때에 계속되는 고난주간 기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약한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셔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돌아보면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누어드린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이 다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